안녕하십니까. 실전사주풀이 시간 예순한 번째, 오늘은 어머니의 수명을 의뢰하신 사주를 가지고 실전사주풀이를 해보겠습니다. 먼저 어, 사연을 듣고 여러분과 같이 사주풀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얼마 전 중년 남자분께서 상담 예약을 하시고 어, 정해진 시간에 상담을 오셨습니다. 앉으자마자 어, 이렇게 말씀하시네요. 선생님, 죄송합니다. 제 어머니 수명을 알고 싶어서 찾아뵈었습니다. 자식된 도리로 부모의 수명을 물어본다는 게 도리가 아닌 줄을 알지만 병환 중에 계시고 연세도 많으시니 미리 대비하고 준비하면 좋겠다는 생각으로 상담을 요청드려오니 부디 어, 상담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라고 말씀하시네요. 이 사주가 상담하신 어머니 사주입니다. 어, 연세가 구십사 세네요. 제가 이 사주를 보고 어머님 혹시 어, 종교인 아니시냐고 했더니 그것도 사주에 나옵니까 선생님? 그리고 맞다고 하시네요. 모 사찰 주지스님이시라고 하시네요. 올해 편찮을 옮기고 내년 이천십구 년 겨울이 위험합니다. 라고 답변 드렸던 상담입니다. 자, 어떻게 이런 통변을 하였는지 여러분과 같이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사주가 의뢰하신 분 사주죠. 아까 잠깐 봤던 사주죠. 을축년 무자월 기축일 기사시에 태어나신 여자분이시네요. 을축년생이시면은 천구백이십오 년생이시니까 올해 구십사 세가 되셨네요. 구십사 세. 연세가 좀 있으시죠. 예. 자, 사주를 파악하기 위해서 오행의 분포를 먼저 알아보자고요. 본인이 기토 작은 흙으로 태어났네요. 그러면 이 기토도 작은 흙이죠. 그 다음에 연간의 을목은 어, 작은 나무. 그 다음에 축토는 작은 흙, 무토 큰 흙, 자수 작은 물, 축토는 아까 작은 흙이라고 그랬죠. 그 다음에 사화 큰 불, 요렇게 형성이 되었네요. 오행이. 사주 흙기운이 상당히 많죠. 축토, 무토, 기토, 기토, 축토 기운이 많고, 그 다음에 물, 음, 불, 나무가 있네요. 일단 사주에 나와 있지 않은 게 쇠죠. 쇠, 음, 쇠인데 쇠도 지장간 안에 어, 축토 안에 신금, 축토 안에 신금, 사화 안에 경금, 이렇게 쇠는 지장간 안에 들어있네요. 그죠? 육친도 한번 봐보자고요. 음, 을목은 나를 극한 오행으로 음양이 같으니까 편관. 그 다음에 축토는 나하고 같은 오행, 음양이 같으니까 비견.
어, 무토는 나하고 역시 같은 오행으로 음양이 이건 다르니까 겁재. 자수는 어, 내가 극한 오행으로 음양이 같으니까 편재. 그 다음에 어, 축토는 아까 어, 비견이라고 그랬죠. 같은 오행이고, 기토 역시 같은 오행 음양이 같으니까 비견. 사화는 나를 생하는 오행으로 음양이 다르니까 어, 정, 정인 요렇게 형성이 되어 있네요. 음, 쇠는 어, 식상이 되겠죠. 내가 생겨준 오행이니까 예, 이렇게 오행과 어, 육친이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사주를 더 깊이 한번 들어가 보자고요. 본인 기토가 자월에 태어났네요. 겨울에. 그러면 신령을 했다고 그러죠. 신령. 어, 그렇지만 사주 강약을 어, 보기 위해서 내 편을 한번 찾아보자고요. 내 편은 같은 흙이나 불이 화생토해주는 불이 내 편이 되겠죠. 같은 흙을 찾아보자고요. 축토, 무토, 축토, 기토. 상당히 흙이 많네요. 나한테 힘을 보태주는. 그리고 불은 어디가 있죠? 사화, 불. 이렇게 해서 상당히 내 편이 많네요. 그죠? 그리고 남의 편은 어, 을목, 작은 나무, 그 다음에 작은 물, 이렇게 남의 편이 있어서 상당히 사주가 신강해진 사주가 됐네요. 신강해진 사주가 되고, 그래서 어, 자수, 자수가 어, 억부로는 용신이고, 또 이 사주가 추운 겨울에 태어났다는 얘기예요. 추운 겨울에. 그래서 사화가 조후용신이 되겠네요. 조후용신. 요렇게 형성되어 있고, 운에서 어, 쇠가 와도 이 많은 흙을 갖다가 설기시켜 주니까 쇠가 와도 괜찮다는 얘기죠. 어, 그래서 이 조후용신이 불이 있어서 어, 조후도 어느 정도 해주고, 또 사주 바란스가 물도 있고 이 지장간 안에 쇠도 좀 숨기고 숨어져 있고 그래가지고 그나마 사주가 어, 바란스는 어느 정도 맞추고 있는 사주팔자가 되겠다는 얘기죠. 그래서 아마 이런 그 조후라든가 바란스가 맞아가지고 어, 장수를 할 수 있는 여건을 갖춘 사주가 됐다는 얘기죠. 아셨죠? 자, 이분한테 제가 어, 이 사주를 보면서 어, 혹시 어머니가 어, 종교인 아니냐고 여쭤봤다는 얘기예요. 종교인. 어디서 그런 얘기가 나왔을까요? 바로 화개살입니다. 축토, 축토, 그 다음에 이렇게 지지의 흙, 흙기운이 화개살로 잡혀 있고, 중중하면 천간에 있는 이 흙들도 전부 화개살로 잡혀 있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이 화개살이 아주 중중하고 깊게 어, 강하게 자리 잡고 있어서 종교인이 아니다는 얘기, 아니냐는 얘기죠. 그래서 그렇게 말씀을 드렸더니 맞다고 하시네요. 이렇게 화개살에 어, 기운이 많이 서려 있는 사주팔자라서 그렇게 통변했던 내용이고, 다음에 어, 이분 수명, 수명을 여쭸다는 얘기죠.
자, 이분이 나이가 수명을 볼 때나 건강을 볼 때 나이가 연세가 들어가면은 역마 기운에 있죠. 역마 기운에. 그게 또 기신으로 들어오면 거의 뭐냐, 어, 문제가 생기더라고요. 그리고 어떤 충이 생긴다든가 이런 해에는 어, 젊었을 때는 그게 변동수라든가 이동수 뭐 이런 걸로 하겠지만은 연세가 드실수록 이게 이동수가 어, 세상하고 이렇게 인연이 끊어지는 그런 이동수로 봐서 수명하고 관련이 있다, 있다는 얘기죠. 물론, 물론 다른 그 수명을 보는 방법이 다른 게 뭐 식상이 그걸 당한다든가 충을 당하든가 그런 운기도 있지만은 일단 어, 그 용신이라든가 또 아니면은 역마 기운이 흉하게 들어온다든가 용신을 극하든가 역마 기운이 흉하게 들어온다든가 그럴 때도 수명하고 문제가 된다는 얘기죠. 자, 무술년이 왔어요. 올해 무술년. 어, 정유, 병신, 병신년 이천십육 년, 십칠 년은 쇠기운하고 불기운이 같이 들어오니까 조후도 맞춰주고 금생수를 해가지고 사주를 이렇게 유통을 시켜주니까 무난히 오다가 올해 무술년이 왔어요. 큰 흙이, 큰 흙이 들어왔다는 얘기죠. 큰 흙이 들어오면서 사주에 흙이 많은데 더더욱 흙이 더 많아지면서 이 소중한 물을 막아버린다는 얘기죠. 그러면 바란스가 완전히 무너져 버리죠. 사주 바란스가 물로서 좀 힘을 빼주고 있는데, 그래서 사주에 많은, 어, 흙기운이 들어오면서 물을 막아버리니까 사주가 기우뚱 해버린다는 얘기죠. 그러면 사주가 기우뚱하면서 건강에 문제가 생긴다는 얘기예요. 건강에. 이 자수를 막아버리고 사주에 흙기운이 많아버리니까. 그래서, 어, 올해 병석이 누우셨다는 얘기예요. 병안을 얻으셔가지고. 그래서 그분한테 여쭤보니 올해부터, 어, 갑자기 건강하시다가, 어, 몸져 누우셨다고 그러. 그래서, 어, 병원을 옮겨가지고 치료를 받지만은 상당히 좀, 어, 안 좋으셔서 오셔가지고, 어, 미리 대비를 해야 되니까 수명을 물어봤다는 얘기죠. 근데, 음, 올해는 어떻게 됐든 간에 기우뚱 해가지고 편찮은 걸로 넘어가지만 내년에 기해년이에요. 기해년. 기해년이 오면, 어, 흙이, 어, 물론 보태면 되지만 이 해수가 큰 물이에요. 호수같이 큰 물. 억부로는 도움이 될지 모르지만은 이 해수가 사해충으로 충을 해버린다는 얘기예요. 이게 아까 말한 조후용신이라고 그랬죠. 이 불이 꺼지는 순간, 사해충으로 꺼지는 순간 사주가 내행해져 버린다는 얘기죠. 조후가 무너져 버리니까 또한 사주가 기우뚱 해버린다는 얘기예요. 이 충을 안 한다 하더라도 어, 이 해수가 들어오면서 해자축으로 어, 물에 국을 이루니까 이 물이 이 불을 갖다 꺼트리는 형국이 되다 보니까 역시 조후용신이 무너지는 해에서 기해년이 가장 어, 위험한, 또 역마로 돌았죠. 이게 물이 역마로 돌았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어, 사주가 더욱 기우뚱하면서 이 조후용신을 꺼트리면서 위험한, 어, 위험한 어, 해가 됐어요. 그리고 겨울이라고 그랬죠. 겨울. 겨울은 물의 계절이죠. 어, 해자축으로 흐르니까 또 해수가 들어오면서 사해충으로 또 하고 해자축으로 또 이루어지니까 겨울에 이천십구 년 기해년 겨울이 위험합니다 라는 통변을 드렸던 사주팔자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 이 조후용신, 조후용신, 이 용, 조후용신이 없었으면 사주가 상당히 냉해가지고 어, 좀 단명수도 있고 그랬는데 조후까지 맞춰졌던 이, 어, 소중한 조후용신이 사해충으로 깨져버리니까 어, 연세도 많으시고 또 그런 그 기운이 강하다 보니까 어, 생을 마감할 수 있는 해가 내년 겨울이 되겠다고 말씀을 드렸던 내용입니다. 이렇게 연세가 많으신 분들은 꼭 이런 그 기신이 들어올 때라든가 아니면은 그 용신을 극한다든가 또 그런 게 또 역마로 들어오는 해, 이렇게 역마로 들어오는 해는 유심히 살펴보셔야 된다는 얘기죠. 그래서 어, 수명을 말씀드려서 미리 준비했던 사주팔자가 되겠습니다. 자, 오늘 어, 어머니의 수명을 어, 의뢰해 주신 사주를 가지고 어, 사주팔자를 풀어봤습니다. 어떻습니까? 도움이 되셨나요? 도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